자신들만의 영역을 확실하게 구축하면서 전 세계가 주목하는 정상급 아이돌 그룹으로 우뚝 섰습니다.
네, 저 뒤쪽에 있는 트로피를 받아주시고요.
네, 트로피를 받아오시고요. 먼저 트와이스부터 수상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상이 화이트라서 그런 천사 같네요.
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저희 트와이스가 아직 데뷔한 지 이제 막 1년이 지났는데 이렇게 큰 상, 의미 있는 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런 상 받게 가능하게 해준 우리 원스, 그리고 JYP 식구분들, 박진영 PD님, 정욱 사장님 외에도 많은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트와이스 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또, 네네네.
외국인 친구들도 한번 네.
더 하시죠. 네네네.
私たちにこうやって素晴らしい大きな賞をくださっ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パク・ジュニョンプロデューサーさん、そしてジョンウク社長さん、そして JYP の会社の皆さんのおかげで1年という間で私たちがこんなに素晴らしい賞を受け取ることができました。スタッフの皆さん、そして家族の皆さん、そして何よりも私たちのそばにいてください ONCE ファンの皆さん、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본에서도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하고 계십니다. 트와이스 축하드립니다.
쯔위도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쭈이 씨도.
네.
真的非常感谢喜欢我们的各位粉丝，还有我们JYP 公司的成员们，还有爱我的家人们，谢谢你们的支持与鼓励我，让我们才能够得到一个这么棒的奖。今后我们会更加努力，来感谢大家对我们的付出，谢谢。
네, 중화권의 팬들도 많이 즐거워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谢谢大家。
자, 이어서 방탄소년단 스타일 들어보겠습니다.
자, 방탄소년단도
네. A A A 아미 아미 아미. 진짜 감사하고 사랑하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잘 안 될 거라고 했지만 믿어주신 많은 분들, 아미들, 회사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I just like to say thank you for all the international armies all over the world watching this award. ありがとう,谢谢, gracias, spasibo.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와, 우리 랩 몬스터께서 AA가 본인 팬클럽 아미 아미 아미.
그렇죠. 팬클럽의 사랑이 있으니까 오늘 또 이런 분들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다시 한번 트와이스의 방탄소년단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자, 이렇게 숨가쁘게 달려온 2016 아시아